삼시세끼 밥 먹듯이 맛있는 퀴즈쇼 삼시세퀴 오늘 첫 방송인데요. 저는 퀴즈 크리에이터 양학사입니다. 박사가 아니라 학사이고요. 오늘 뭐 먹을지를 고민하는 여러분들한테 오늘 뭐 먹을지를 고민함과 동시에 오늘 뭐 풀지도 좀 같이 고민하는 그런 방송을 만들고 싶은 삼시세퀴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삼시세퀴를 시청하신 모든 분들이 몇 달 후에는 어디 가서 아는 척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을 좀 만들어 드리고 싶네요. 저희 퀴즈의 컨셉은요, 간단합니다. 하루에 우리가 밥을 세 끼를 먹듯이 각 끼니마다 한 세 가지 정도의 문제는 풀어서 여러분들의 뇌도 좀 살찌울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긴 말씀 이제 좀 줄이고요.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시사 문제입니다. 최근에 그 비트코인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사실 무엇인가를 구매할 수 있는 여건들이 아직 많이 갖추어지지는 않았는데요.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첫 상품이 있습니다. 제 기억에는 2000년대 초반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상품은 음식이었는데요. 무엇이었을까요? 자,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햄버거, 2번 피자, 3번 커피, 4번 파스타. 3, 2, 1. 여러분 맞추셨나요? 비트코인으로 첫 거래가 이루어진 음식은 피자였습니다. 답은 피자입니다. 자, 이것과 연관된 문제 바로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으로 첫 거래가 이루어진 음식인 피자의 당시 브랜드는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두 번째 문제인데요. 1번 피자헛, 2번 파파존스, 3번 코스트코, 4번 도미노 피자. 어떤 브랜드였을까요? 3, 2, 1. 정답은 2번 파파존스 피자였습니다.
Better ingredients, better pizza, Papa John's.
자, 다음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영화 문제인데요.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도 관람을 하신 1987, 1987이라는 영화가 히트를 했습니다. 1987에 나오는 60민주항쟁의 결과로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있었는데요. 이때의 개헌은 1948년 7월 17일 날 우리나라 제헌헌법이 개정된 이래 몇 번째 개헌이었을까요? 1번 7번째, 2번 8번째, 3번 9번째, 4번 10번째.
3, 2, 1. 정답은 3번 9번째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개헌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이제 10번째 개헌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스포츠 문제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2월 9일부터 2월 25일까지 강원도 평창에서 열리게 됩니다. 많은 그 겨울 종목들에 열리게 되는데요. 자, 다음 제가 보기를 드리는 종목 중 썰매에 해당하지 않는 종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1번 바이애슬론, 2번 스켈레톤, 3번 루지, 4번 봅슬레이. 3, 2, 1. 자, 정답은 1번 바이애슬론입니다. 바이애슬론은 스키를 타면서 사격을 하는 그런 종목으로서 썰매 종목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네 번째 문제는 시사 문제입니다. 최저임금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요. 2018년 현재 최저임금은 7,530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저임금 제도가 도입된 것은 1988년이고요. 이 제도에 의해서 1989년도에 최초의 최저임금이 정해졌는데요. 자, 이때 최저임금은 얼마였을까요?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1,400원, 2번 600원, 3번 350원, 4번 2,000원. 같이 한번 맞춰보시죠. 3, 2, 1. 자, 정답은 2번 600원입니다. 지금과는 참 많은 차이가 나고요. 참고로 1988년도에 대략적인 그 짜장면 한 그릇의 가격이 700원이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으로 짜장면 한 그릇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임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연예 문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최근에 정말 방탄소년단의 위세가 대단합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문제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룹들, 아이돌들의 총 멤버 수를 합친 숫자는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각각의 멤버 수를 합친 숫자가 무엇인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레드벨벳, 엑소의 멤버 수에 1990년대를 강타한 서태지와 아이들의 멤버 수를 합치면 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1번 25, 2번 26, 3번 27, 4번 28.
3, 2, 1. 정답은 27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는 7, 레드벨벳의 멤버는 5, 엑소의 멤버는 12, 서태지와 아이들의 멤버는 3 해가지고 총 합치면 27이 됩니다. 다음은 시사 문제인데요. 최근에 우리나라는 UAE, 아랍에미레이트와 약간의 외교적 마찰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아랍권과의 외교도 대단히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기에 드는 나라 중에서 아랍 민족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나라가 한 나라 있습니다. 그 나라는 어디일까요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사우디아라비아, 2번 이라크, 3번 이란, 4번 쿠웨이트, 5번 이집트. 3, 2, 1. 네, 정답은 3번 이란입니다. 이란은 아랍 민족이 아니라 페르시아 민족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자, 다음은 스포츠 문제이면서 저 키워드 주관식 문제인데요. 앞으로 저희 삼시세끼에서 드리는 키워드 문제는 제가 네 가지 키워드를 드리면 그 키워드와 관련이 있는 사람이나 사건이나 그런 것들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키워드와 관련이 있는 야구 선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관식이고요. 자, 지금부터 키워드 드립니다. 기차, 박정태, 부산, 인디아. 좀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키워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물론 밑에 자막은 나가지만요. 기차, 박정태, 박정태 씨도 야구선수입니다. 부산, 인디아. 주관식인 관계로 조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네, 정답은 타고난 사랑꾼이기도 한 추신수 선수였습니다. 추신수 선수의 별명이 추추 트레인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기차였고요. 야구선수 박정태 씨가 추신수 선수의 외삼촌입니다. 그리고 추신수 선수의 고향은 부산이고요. 추신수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했던, 현재는 아닙니다만 구단 중에 하나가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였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키워드 주관식 문제의 정답은 추신수 선수였습니다. 자, 다음은 문학 문제고요. 오늘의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 첫 번째 비트코인 문제가 두 가지 문제를 하나로 봤기 때문에 오늘은 이 문제가 여덟 번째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는 문장은 역대 노벨문학상 수상 작품 중 가장 아름다운 첫 문장이라는 평가를 받는 일본의 소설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설국의 첫 문장입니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낱말을 보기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첫 문장은 이렇습니다. 국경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자 가로이었다. 보기 드립니다. 1번 사막, 2번 눈밭, 3번 설국, 4번 빙판, 5번 사랑. 3, 2, 1. 정답은 3번 설국이었습니다. 자, 삼시세끼 첫 방송 오늘 끝 문제가 벌써 됐네요. 또 영화 문제를 하나 더 드리게 됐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에는 살인, 나태, 거짓, 불의, 배신, 폭력, 천륜의 총 7가지 죄가 등장하고 그 죄에 해당하는 각각의 지옥이 있습니다. 1995년도에 개봉한 헐리우드 영화 세븐에도 성서의 7가지 죄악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드립니다. 신과 함께의 7가지 죄악과 영화 세븐의 7가지 죄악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죄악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1번 나태, 2번 살인, 3번 거짓, 4번 불의, 5번 배신. 3, 2, 1. 정답은 1번 나태입니다. 두 영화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죄악은 나태. 게으름이 그만큼 큰 죄라는 뜻일까요? 영화 문제를 끝으로 오늘 삼시세끼 밥 먹듯이 맛있는 퀴즈쇼 삼시세끼 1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방송이라 저도 많이 서툴렀고요. 문제의 난이도라든지 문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가지고 다음 방송에 좀 더 좋은 문제로 여러분들 함께 찾아뵀으면 합니다. 삼시세끼 밥 먹듯이 맛있는 퀴즈쇼 삼시세끼 마치겠습니다.